아니 글쎄 여러분, 요즘 에겐녀 테토녀 얘기가 한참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저도 에겐녀인지 테토녀인지 갑자기 궁금해져서 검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과연 결과는?
공주님 같.
네, 저는 영락없는 에겐녀로 나왔습니다. 과연 여성 호르몬 과다 에겐녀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인터넷에 나와있는 에겐녀 특징은 진짜일지 갑자기 엄청 궁금해졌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안 궁금해도 끝까지 봐주세요, 제발.
지금부터 저와 하루 종일 데이트하는 남자친구의 시점에서 에겐녀 특징들을 샅샅이 파헤쳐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보자고.
아니 근데 여러분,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오늘 입고 나온 옷 스타일 좀 보세요. 누가 에겐녀 아니랄까봐 잔뜩 공주처럼 입고 나온 거 너무 웃기지 않나요?
이날따라 유독 귀여워 보이고 싶었나 봐요.
오늘은 어디 가죠? 네?
누구한테 묻는 거야?
너요. 오늘 날씨 좋다 근데. 올해는 장마가 짧다고 합니다. 왜 웃는 거야 대체?
귀여워서.
아니 뭐가? 귀여운 포인트가 없었는데? 오늘은 서울역에 있는 맛있는 빵을 먹은 다음에 성수동에 가서 데이트를 할 거예요. 계획은 변경될 수 있지만 그때그때 기분에 맞게 변경될 수 있지만 어쨌든 목표는 맛있는 카페에서 빵을 처먹처먹 한 다음에 성수동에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은 다음에 살찔 예정. 살찌는 데이트.
살대,
돼지 데이트.
되대.
돼지, 어? 되대. 와, 오늘 구름이 너무 예쁜데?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아직도 있어.
드디어 카페 도착.
외부랑 내부가 푸른 계열로 시원한 느낌의 인테리어여서 여름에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이더라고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저는 알아주는 빵순이이기 때문에 여기가 파이 맛집이라는 소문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못 참지.
맛있다. 여기 너무 시끄러워요. 예뻐?
응. 너무 예쁜데?
우리 이걸로 배 안 차니까 성수동 가서 또 먹자.
응.
돼지들의 데이트.
<laughs>
아까 조금 짜증났어.
왜?
뭔가 뜻대로 안 돼.
뭐, 뭐가 뜻대로 안 됐어?
아니, 뭔가 재밌게 찍고 싶었거든, 영상을. 근데 나 재미없어. 나 왜 영상만 찍으면 좀 바보 같아 보이지?
<laughs>
근데 나 진짜 약간 그거 고민이야. 아니, 내가 그 영상 찍은 거 봐. 아! 이씨! 아니, 내가 영상, 속초 영상 찍은 거 봤는데 내가 말할 때 너무 바보같이 말하는 거야.
어,
나 몰랐어, 내가 그렇게 바보 같은지.
어, 어.
나 원래 그래?
어. 바보 같은지 모르겠는데 원래 그런데?
아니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요.
안 바보같이 찍어줘.
저 원래 똑부러지게 말하는데 오빠 옆에만 있으면 갑자기 애기가 돼버린다니까요.
퀸처럼 찍어줘.
여자분들 남자친구랑 있으면 원래 그런 거 맞죠?
퀸.
여기 아무도 없어서 좋다. 아무도 없는 이유가 있긴 하지만. 오늘 나 어때?
너무 이쁘지?
이렇게 비춰줘봐, 이거. 오늘 에겐녀 코디. 상의도 노란색, 신발도 노란색.
귀여워.
양산도 보여주자. 아, 귀여운 양산을 샀어요. 아, 약간 부잣집 딸 같지 않아?
아, <laughs> 아,
공주님 같지? 찍고 있어? 아! 이게 성수동 감성인가?
아니 여기 분위기 뭐야? 나 지금 동남아 여행 왔나?
라고 착각을 느끼게 해주는 이곳은 성수동에 있는 카페 겸 밥집인 글로우 성수라고 해요. 홍콩, 싱가포르, 터키, 미국 등등 세계 로컬 맛집들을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니까 맛잘알인 제가 안 가볼 수가 없죠. 여기는 특이하게 자리에서 큐알코드로 메뉴를 본 다음에 음식점 하나하나마다 결제를 해서 가져와야 되더라고요. 한 번에 주문할 수 없다는 게 솔직히 조금 불편하긴 했어요. 그냥 푸드코트 형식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되기는 해요. 에겐녀랑 사귈 예정이신 분들은 어딜 가든 사진 찍는 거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이거는 사실 에겐녀 특징이 아니라 모든 여자들의 특징인 것 같기는 하지만 적어도 여기 계신 여성분들은 다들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는 걸 보면서 아, 역시 다들 똑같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아니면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만 여기 오는 건가?
아니, 젓가락이 무거워. 무거워, 젓가락. 아니, 이거 거의 앞접시야, 숟가락이. <laughs> 음! 또 이렇게 다정하게 새우 발라주는 주영이 오빠. 오빠는 어쩜 그렇게 다정해? 음! 아, 입에다 넣어줘.
아,
이게 뭐야? 새우튀김인가?
어, 피시앤칩스라고 생선이야, 생선.
생선이라고?
응.
나 피시앤칩스 아는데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나 음란마귀야.
어? 왜?
어.
뭐, 뭐, 뭐가 생각났길래?
뭐가 생각났게요?
참나.
어, 매워.
아? 매워?
어, 매워. 아, 매워. 아!
많이 맵네.
어우. 매워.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매, 맵게 만들어?
<laughs>
내가 맵찔인 건가? <laughs> 근데 애기가 이만한 거야.
음.
임신과 출산을 삼 일 만에 했다. 전 세계에서 아이를 가장 많이 낳은 사람은 몇 명 낳았을까?
어, 육십구 명.
몇 명이래?
세계 일 등 기네스북.
아, 거짓말.
쌍둥이 열여섯 번, 세 쌍둥이 일곱 번, 네 쌍둥이 네 번.
아, 거짓말.
<laughs> 몰라.
진짜로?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거 옛날 기록이야, 옛날 기록.
아, 음, 거짓말이겠지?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고.
근데 그거는 남자가 대단한 거야, 여자가 대단한 거야?
몰라.
아니, 내가 도도하게 생겼잖아.
음.
이제 인정해? 나 도도하게 생긴 거?
어, 그래? <laughs>
생긴 거는 도도하고 똑똑하고 지적이고 박학다식할 것 같고 모범생 같고
어, 그래.
완벽하게 생겼는데 조그만한 빈틈이 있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좀 매력 있지 않아?
음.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역시 여자들은 다 사진 찍는데 오래 걸려. 우리도 저 정도 걸리려나?
<laughs>
아! 뭐 했어? 아니, 너무 오래 걸리는데? 혹시 화보 촬영하시는 건가?
드디어 우리 차례입니다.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 우리나라만 그런다는데 맞나요? 밥 먹을 때도 여기서 사람들이 계속 사진 찍고 있어서 저도 너무 찍고 싶었는데 막상 사진 결과물은 너무 어둡게 나와서 별로 못 건졌어요.
글로우 성수의 총평은 과연?
맛은 별 세 개, 분위기는 별 다섯 개였습니다. 성수동 데이트 코스로 추천할게요.
음, 어떡해? 갈까 말까?
뭐야, 가기 싫어?
아니, 가도 되는데 오빠 힘들까 봐.
응. 응?
나는 괜찮은데. 성수동도 넓구나.
<laughs> 좋아?
오빠,
응?
나랑 있으니까 좋아?
응.
얼만큼?
엄청 엄청 좋지.
<laughs>
<laughs>
오빠랑 걸으니까 좋다.
응. 핀스.
아직 많이 남았어?
뭐가?
가는데?
이제 한 반 왔나?
오빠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도 다 안 왔어?
이제,
오빠 아직이야? 오빠 아직도 많이 남았어?
응.
어, 여기 사람이 좀 많은데?
응.
성수동에 이런 게 많네. 어, 기빨리고 있어. 집 가고 싶어졌어.
어.
우리 사람 많은데 오랜만에 온다. 우리 얼마 만에 사람 많은데 오지?
그러게.
아, 가자. 아, 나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졌어. 사람 진짜 많다.
있어, 씨발놈아.
오, 욕 먹었어.
<laughs>
성수동 장난 아니다.
아우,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우리 탈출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사람 많은 곳에 갈 수 없는 병에 걸렸어.
응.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그래도 우리는 참 이렇게 덥고 힘든데도 안 싸워. 그렇지 않아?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우리는? 우리의 안 싸우는 비결이 뭘까?
예빈이가 좋아서.
오빠가 아무리 짜증이 나도 내 얼굴만 보면 풀어지나? 내가 봤을 때 오빠가 착해서야, 그냥. 우리가 안 싸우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나온 에겐녀 특징들 공감이 가시나요?
그냥 전예빈 특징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에겐녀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